십구일 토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분에서는 그룹 클릭비, 클릭비 출신 김상혁의 충격적인 운세가 낱낱이 공개된다. 앞서 김상혁은 추억 살림남의 두 번째 주인공으로 출연해 시청자들의 반가움을 자아냈다. 이십 년 공백 이후 모습을 드러낸 김상혁은 과거 약 이십삼억 사기 피해를 입은 뒤 현재 열다섯 평 집에서 칠십이 세 미모의 어머니와 단둘이 사는 근황을 공개하며 화제를 모았다. 성원에 힘입어 스튜디오에 직접 출연한 김상혁은 변치 않은 꽃미남 비주얼과 여전한 예능감으로 활약을 펼친다. 또 스튜디오에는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도 특별 게스트로 함께해 고품격 오프닝 무대를 선보이는 것은 물론 박서진과 의외의 공통점까지 고백했다고 해 기대감을 자아낸다. 이날 살림남에서는 김상혁 이대로 괜찮은가를 주제로 경제 상황, 결혼, 방송 복귀에 대해 심층 분석한다. 지금까지의 삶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김상혁은 앞서 박서진의 집에도 방문한 바 있는 촌철살인의 대가 박성준 역술가를 집으로 초대해 사주, 관상, 풍수지리 상담을 받는다. 먼저 박성준 역술가는 김상혁의 사주를 풀이하며 포장도로를 달려갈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태어났다 면서도 그런데 막 달렸다 라고 일축해 상담 시작부터 그를 긴장케 한다. 역술가의 팩폭 진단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김상혁의 관상을 보던 역술가는 얼핏 보면 멀쩡하게 생겼지만 지구력이 떨어지고 뭔가를 끝까지 못하는 에너지를 가졌다. 전체적으로 얼굴도 길고 코도 긴 말상에 속한다. 라고 덧붙여 김상혁을 좌절케 한다. 이에 김상혁은 선생님도 말상 같다. 고 반격하며 역으로 역술가의 관상을 풀이해 폭소를 자아낸다. 이 가운데 열다섯 평 집을 가득 채운 김상혁의 취미이자 재테크용 수집품들이 대공개돼 모두를 경악해 한다. 박성준 역술가는 이 집은 모든 게 꽉 막혀있는 느낌이다. 총체적 난국이라며 지적인 듯 아닌 듯한 조언을 이어간다. 하지만 끝없는 팩폭에도 김상혁은 수집품에 대한 사랑과 재테크에 대한 자부심을 꺾지 않았고 지켜보던 송가인은 답답함을 참지 못한 채 폭발한다. 송가인은 저걸 다 한쪽으로 깨끗하게 치웠으면 좋겠다. 변화가 있어야 새 출발을 한다. 안 그러면 똑같은 삶을 사는 거다. 라며 일침을 날려 큰 웃음을 선사한다고. 이 밖에도 김상혁과 송가인은 처음 만난 사이라고 믿기지 않는 대환장 케미로 폭소를 자아냈다는 후문.